호똥 캠핑. 엄마 이거 효정은 머리 시키고.
눈 아래 뭐냐? 눈 아래 뭐, 아. 잘하더라.
하나, 둘, 셋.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됐어. 됐어, 여준이 가.
이게 저희 국립발레단에서 하고 있는 공예 사업인데 이 사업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야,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냐?
선글라스까지 준비했어.
똥이야.
이렇게 해서 가려고 준비한 거야?
아빠 똥이가 있어.
내일 기대돼?
응.
아, 진짜 유치하다, 유치해. 뭐야, 아이, 참.
아니 거의 다 나 따라하고 있는 거 아니야? 거의 내 이렇게 찍고 누나 그다음 아빠 그다음 지금 거의 내 나 따라하는 거 아니야?
그 영화에 보면 그거 있잖아. 갑자기 사람들 몸 없어지면서 옷 툭 하고 떨어지는 거. 가자, 가자.
자, 빨리 갑시다.
늦었다, 늦었다.
졸리다구?
야, 왼쪽 차 막히는 거 봐. 아, 이거 한강다리 저 앞에 건물들이 엄청 많지.
우와 에펠탑이다!
저 에펠탑 아니야, 저.
탑이야.
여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뭔가 길이 올라가는 거 보니까 많은 것 같다.
아니면 어떡해?
맞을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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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그래도 여기 전쟁 나면은 폭탄은 맞아도 인민군들이 요한까지는 안 들어오겠지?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가지.
예, 봐주세요.
우회전. 아, 봐봐.
와. 어떻게 하셨지? 뭐 오시는지?
내가 10분에 도착한다고 말씀드렸어.
아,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
저 뭐야?
뒤에, 뒤에 뭐 붙이신 거야?
아, 삼촌 등에 뭐 붙인 거야?
모르겠어.
뒤집어졌는데? 이거 삼촌 얘기해줘 뒤집어졌다고.
하나는 어, 유준아 그게 지금 매력이야.
여기서 멈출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별일 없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수님. 와 이하나 이거 뭐야? 뭐야? 와 아니 네.
웰컴.
<laughs> 이한이 잘 지냈어? 삼촌 얼굴 기억하지?
여진아. 여진아 잘 지냈어?
톨게이트가 너무 많았어.
너무 많지.
예, 무버로 들어갈게요. 어디다가 저 위치시킬까요?
이렇게 하는 게 마당을 가장 넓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예, 이렇게 이렇게 놓고 마당을 그냥 다, 다 쓰는 예.
아, 아 그렇구나. 저도 그죠.
이렇게 놓으면 좀 마당이 좁아질 것 같아서
저도 잔디 밟는 거 안 좋아해서. 근데 이게 맞네요.
예, 이렇게 하고 차를 이렇게 후진 이렇게 갖다 후진으로 이렇게 어 효진이 스트레칭 엄청 잘하겠네.
이렇게 하고 차는
바로 나
아, 어, 베스트 드라이버셔.
짜장면
삼촌 이따 쓰리 턴 한번.
아 무바?
커피 많아요. 많이 준비해놨어요.
두고두고 드시면 돼요.
예.
진짜 많아요. 계속 있어요.
너무 또 빨리 뵙고 싶었어요.
아 저도 오고 싶었어요.
얼마나 이날을 기다렸는지 제가 엄청 손꼽아 기다렸어요.
진짜 아우.
난 그 처음으로 그 브로맨스라는 단어를
왜냐면 그때 효준
되게 재능이 많으시다고.
아우.
우리 맞으셨다고.
아 뭐라고 하신 거예요?
아 수영 동메달 그런 거랑 어, 그림 그리기 경연대회에서 항상 힘쓰시고
진짜요? 뭘, 뭘 힘들었어요, 제가?
그리고 연극계에서 그냥 성만 얘기해도 다 안다고.
아우 왜 그래 진짜.
와.
어, 다 아니에요.
전, 전 되게 현실 안주자라가지고.
아기고.
마당에서 막 땄어요.
음. 근데 애들이 어렸을 때 이 주택에서 사는 게 너무.
그렇다고 하더라고.
음.
우리도 2층인데 아래가 필로티라 비어있는 아파트인데 그래서 어
그래도 그래도 못해요.
아 위층으로
생각을 못하고 이사 오자마자 막 뛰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위 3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울린대요.
소리가.
필로티가 위로 간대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그런 얘기 들었어요.
그 기둥 보가 있으니까. 응.
점심 드셨어요?
아 먹었죠.
조금만 드셔야 되는데.
아, 대충 먹고 왔어요. 그래서 네, 또 임진각이랑 우리 케일이
아
방스?
아, 네, 프로방스.
오늘요? 오늘 가실 갔다 오실 시간이 있으실까요?
없어요.
내일 가.
예, 놀아 놀아야죠.
아니 왜냐면 내일 아니 내일 가도 내일 놀러가 되는데
아, 왜 저 두고 가시려고 그러세요?
네.
저희는 계속 여기에 체류하고 있는 거 낮에도 그게 또 민폐라 생각을 해서
아니에요. 저희 놀러 오는
언제 놀아 그러고 오는 거
알겠어요.
건데.
그럼 안, 안
너무한 거 아니야? 여기 멀리까지 오셔서 너무 서운해. 내일도 못 가게 하려고
그럼 오늘
맞아.
그랬는데 내일도 잠깐 카페만 잠깐 갔다 오시고.
그럼 오늘 그냥 주구장창 입고 내일 낮에만 아침 낮에만 쫙 놀다 오.
왜냐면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못 가게 하긴 제가 너무 죄송하고 못 가게 어,
맞아. 왔다가 여기만
아,
어 그건
계시다가 그냥 가시.
오늘 같이 있고 내일 나가지 뭐.
예.
응, 내일 나갔다 올게요.
딱 두 시간만 시간을 드릴게요. 두 시간 안에 못 오시면 문 닫아버릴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 솔직히 저 가고 싶다 그냥 여기서 그냥 제 집처럼 살고 싶어요.
아 그래도 가까워.
기생충 영화처럼.
왜냐면 10, 10분밖에 안 걸려서 그래요. 카페 가야 되지 않겠냐, 난 또.
아 카페 체험도 하고 그럼 저희
그래서
갈 데가 많네.
진짜 나중에 질려하실걸요.
갈 데가 많네.
그래서 월요일 날 카페를 같이 <laughs> 왔다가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어, 또 카페 근데
염치에 문제가 있어요. 장기적으로 저희한테 연락해 주시려면 저희가 어느 선은 지켜야 되지 않나.
아니 두 분이 뭔가 코드가 맞는 것 같아.
엄청 찔. 아니 어제 이 형님이랑 내 관계가 뭘까 앞으로 이 하다가 내가 그 네이버에 브로맨스란 그 사전적 어휘를 한 번 봤거든요.
그러니까요.
좀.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니 여기 아들도 아빠랑 뭐라지 영혼의 단짝 같다고 했나 그때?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잠깐만. 아 형수님네 그거 있나 모르겠네. 제발 없어라. 오케이. 오케이. 다행히 그거 바닥 깔게 깔게 안 하셨네.
아, 그래.
어.
다행이다. 그러니까 두 분이 다 같이 배우셨어요? 같이 배우셨어요?
배운 게 아니고 직업이셨지.
뮤지컬 했으니까.
뮤지컬 배우로 만나신 거잖아.
아, 이거 아, 아니, 처음에 가긴 했어.
네이버에 치면 나온다니까.
보긴 했어.
그 샤워실 바닥.
아, 거의.
어디다? 그래. 우와 여기.
이거는 형수님이 괜찮 좋아하실 것 같아서.
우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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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한아, 이한이가 봐서 와, 나 너무.
나 장난감이야?
마저 준비하셨잖아요.
같아요. 네?
어, 휴지 여기 있었구나. 여기다 놓을까요?
와 진짜 좋은 거 있네요.
여기다 놓을까요?
네. 아 그럼 이거 방염포 필요가 없겠네요.
네, 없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 맞아요?
이야.
사이즈? 화장실에?
저 이거 냉장고 고장 나가지고
네, 옮, 옮기, 옮길게요.
월요일 날 월요일 날 들어가요 입고 내려가면서 입고 시키고 점화가 안 돼요 가스가 냉기가 고장 난 건 아닌데
아, 안 붙어요? 네.
와, 이거 되게 이렇게.
고질병이거든요 쓰리웨이가
저는 이 카라반에 대해서 상세하게 아는 게 굉장히 극히 드물어요.
네. 음,
근데 아는데 이거 15만 원 좀 못 사겠는 거야.
100원은 넘, 100원 넘겠죠?
안 사고 싶었는데 그래도 나도 왜 산지 모르겠어 맞나요? 맞겠죠?
요게 얇은 쪽. 와, 딱이 완전 딱이에요.
그냥 딱이죠?
네.
신기하다.
딱이에요, 딱.
하긴 치수 결벽증 있는 사람이 산 건데 오차가 있으면 안 되지.
진짜, 진짜 딱 맞아요.
그렇구나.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한참 괜찮죠?
감사합니다.
안녕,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이렇게 젊은 사람이 짓겠다고 오는 경우가 없대요.
그치.
어, 그치?
저 아궁이 좀 보여주십시오.
장작을 아까 많이 떼다가 조금 이제 다 죽었어요.
아, 이렇게. 아, 그-
아예 예, 막아버려요.
진근 명장님.
저기도 개폐구를 다 막아버려요.
근데 이거 주제는 안 맞는데 우리 여기에 저기 살겠다고 막 해서 안 버티면 형님이 우리 매겨서 여기 아
등지지.
올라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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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날씨가 진짜 좋네요, 근데.
그러게요.
네.
네.
저녁에 엄청 춥다고 그러셨.
7도?
팔도면 그래도 꽤 많이.
8도
엄마한테.
얘가 알아서.
이게 멘틀이라고 이게 아 저도
아, 어머, 귀찮아. <laughs> 어머, 귀찮아.
근데 이런 거를 즐겨요.
아, 좋아하면은 뭐.
이 멘틀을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돼. 근데 랜턴은 손이 제일 많이 가는 게 제일 예뻐요 불빛이. 그렇더라고요.
네가 혼자 노는 거야.
또 숯 이미 펴진 거니까.
아, 저거?
어, 어.
옮겨서?
한번 놀아볼게요. 자물쇠를 위로 올려야 돼.
우와.
그 연기를
뭐라고 해야지? 문 열쇠 뭐야?
아, 이렇게 해줘야 돼요?
네, 닫아갖고 이 연기로 얘를 훈연시키는 거예요.
우와. 어.
왜, 왜? 왜? 어, 말벌 아니야, 이거. 풍선을 라떼가 먹으면 죽어.
아, 저 얘.
얼굴엔 절대 안 되고,
같다.
어, 거꾸로 입었다. 얘는 일로 와봐. 꼭 걸고 있다. 파리가 왜 이렇게 많니?
이거
갑자기 잔치한다고 동네 파리 다 몰려왔나 봐.
난 몰라.
아, 거긴데, 어.
진짜 그 상태로 먹 맛있다.
바바네 가족 감성 그릇.
아 뭐야 또 그거를 또 지적해.
그래, 이거 있잖아. 예쁜 그릇.
그냥 감성이 다 여기에 몰빵된 것 같아. 여기에는.
형아가 속을 이상하게 만들었다고 난
어이, 착하네.
기다려.
개구리. 난 라떼랑 같이 갔어.
그렇지, 쉬, 쉬, 쉬.
아 진짜 아 뒤로.
아 부끄러워. 라떼! 어머 라떼야!
화이팅!
끝까지!
화이팅!
아, 아.
이쪽으로 와야 돼.
우리 집 애들 왜 이렇게 삼촌한테 다 들러붙었어?
우리가 뭐 잘못한 건 없는데.
아까 혹시
아 여기 그.
이게 뭐야? 아.
고구마 불 있어서 괜찮아.
와, 진짜 예쁘다. 신나서 우리를 못 보는구만.
왜냐면 저는 거의 편집하는 시간이 이한이 재우고 나서 카페에서 잠깐 하고 또 또 그만했다가 그러니까 짬 있을 때마다 조금씩 하는 거예요.
했다가 또 저 어디 가서 잠깐 학원 가서 잠깐 해서 짬 짬에서
예. 호똥캠핑 영상 너무 재밌다고.
저렇게 지내
아유 말씀.
예, 저한테 아 저렇게 편집해야지 나한테 맨날 이래.
편집을
저 컴퓨터로 되게 노력을 하거든요. 몇 시간을 해요.
컴퓨터로 편집.
예.
몇 시간은 이 사람 12시간, 13시간 하더라고요, 편집.
근데 아 그래요 핸드폰.
아, 총, 총 시간 따지면 아, 총 시간 따지면 열, 12시간 될 거예요, 아마.
아 그러면 할 말은 나는 핸드폰으로 한다길래 아니 무슨 하, 영상 하나마다 그럼 두 시간이면 뚝딱 하겠네 난 그 생각을 아 그게 아니고 그래 핸드폰으로 해도 12시
아, 아, 아. 예, 예. 핸드폰으로 해도 총 다 합쳐서 한 12시간 될 것 같아요.
그래 그 영상 진짜
다 합치면. 영상 하나 만드는데 한 12시간 걸릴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합니다.
나 정말
이 사람이 맞는 아니면 이 사람이 맞는 뭔가를 같이 맞춰주고 그랬을 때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시간을 할애하고 예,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 와주신다는 게 얼마나 대단해.
그러니까 그런 것 자체가 되게 감사하고 좋은 거죠.
쉽지 않아.
저희가 카라반을 구입하기 전에 제가 뭔가 DM으로 저 이거 구입하려고 하는데 여쭤봤을 때 그거에 대한 답변에 대한 그런 것들 있잖아요.
어, 정성과 성의도가 모르시죠?
예. 거기에서부터 시작된 거거든요, 사실은. 예.
그, 그거. 요즘 이런 사람도 있어?
아, 이거는 예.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건 보통 보통뿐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상을 봤잖아요.
예.
어떤 가족인지를 아는 상태에서 본 거니까 그 DM을. 그래서
문의 주실 때 되게 이거 뭐가 착한 사람 같았어. <laughs> 되게 예의 있고 착하신 분 같았어. 그래서 내가 아 다 얘기해줘야지 내가.
엄청 착한 사람이에요. 아,
근데 얘기해놓고 아 나 이거 오지랖 이상한 사람으로 보는 거 아닌가 나는 그 생각을 했어.
아. 아니 왜냐면은 저희 막 저희 막 새벽에까지 막 그래서 예.
본인이 겪었던 애로사항과 실수도 우리가 안 겪게 하기 위해서 막 다 알려주시니까 그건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진짜.
원래
형님 마무리하고 온돌방 가시죠.
가야죠.
좋았어. 자, 이, 여기 넘어가는 건 아웃이야.
내일 아침밥 차리기 대결. 자 이게 판 이게 판이에요 판.
이게 판이야. 엄마 뒤로 가시고요.
판 판.
아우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와 이한이.
여기 나가면
개. 도.
둘,
아 그래 이한이도
하나 둘
어.
던져.
하나 둘.
이한이는 걸 걸났습니다 걸.
누나 이렇게 하면 내가 진짜 5만 원.
와.
휴지야 칼 맛있어? 맛있게 드십시오.
다 산 거야?
잘 먹겠습니다.
땡.
맛을 안 봐서.
응 나서 안 봤어 아예.
진짜 맛있지?
이거 직접 견과류 볶은 거. 여기 또 진짜 벌꿀집이 있어.
커피 잘하라고. 어, 안 넣었는데 원두? 아니 이게 뭐 힘들지가 않잖아.
아 이렇게.
어떡해.
이걸 넣고 해야죠. 네. 아, 뭐 하는 거야? 힘든데?
어, 이따가 누나가 줄 거야.
어딜 도망가셨어요, 아까?
몇, 몇 개요? 곱게 잘 갈리는 거예요?
응, 일정하게 갈리는 거. 얘를 저어서 연하게 드세요?
네. 요거 지금 반짝거리죠?
건전지 넣어서 하는 거예요, 이거?
어, 괜찮다.
건전지.
어, 그러네?
건전지 넣으면 한 두 달 가요.
어, 그러네. 어, 진짜 같아.
진짜 같죠?
엄마 연말이고 싶다.
이안아, 우리 이따 보- 이따 보자.
왜 안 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
여기 뭐 타는 게 있네.
여기 있어.
애들 좋아하겠다.
잠시 후.
우린 조금 다른 종류야. 요 안에 안 뚫린 거. 뚫려서 뭐해?
다들 크리스탈 어차피 밤에 볼 수 있는 거.
어. 우리 마음이 크리스탈이잖아, 어차피.
그래.
아, 괜찮습니다. <laughs> 저거 찍히면 돈 내야 되는 거야.
진짜야? 아빠 근
어. 그러게, 그럼 이 노는 누가 만, 한, 한, 한 거지? 어, 나만 같아. 왜냐면, 어, 저 지금 장비가 우리 남한 건데.
북한 애들은 저거 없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생화가스 아니지? 캠프 그리브스 종합 안내도. 현재 위치.
미군이 주둔하던 공간이었대.
여기가 한국전쟁 미군 주둔 공간. 또 안경 쓰냐. 아유.
나는 김정은이다.
따라라라란. 아, 아니구나.
뚝뚝뚝뚝 뚝뚝뚝뚝 뚝뚝뚝뚝
무서워, 이 사람. 탈출이다.
만세! 생각 없이 들어왔다가 한 시간 동안 갇혀 있다 겨우 나왔네.
그러게.
잘하고 와.
어.
어!
맛있어? 떡볶이?
준비 시작. 아하. 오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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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여줘.
아이고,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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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우리 여대.
이겼지?
이겼어 끝 게임 끝.
음, 조금 조금 보였어. 이야, 안녕하세요.
다녀왔습니다. 이한 안녕. 임진각도 못 봤어요 다.
아 그렇죠. 엄청 크죠.
와.
볼 데가 많죠. 놀 데도 많고.
그 전망대 땅굴 아예 그 메인 그건 아예 가보지도 못하고
거기까지 못 가고.
해줘서
옛날 미군 부대 있던데
어.
주한미군 주둔한 그 초기까지 거기서 거기서가
거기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까먹어.
많이 까먹었구나 그래서.
그게 한 시간인데 거기서 시간 많이 까먹어.
음.
아니 맛집을 검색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어, 그게
아, 아, 준비 끝. 야, 음료수를 먹지 진로토닉을 먹냐.
질러도에게도 말했어. 다 살아있어 그런데. 우리 살아있지 않아.
꺼졌네. 아이고.
내 영화를 너 뽑아. 봐봐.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아니 두 군데서 해야 돼. 고기가 많아서. 이건 소고기, 돼지고기.
아, 진짜?
이렇게 다 하얗게 뜨면은 된 거거든.
오.
다 놓으면 숯이 높아지잖아.
어.
그럼 한 군데는 엄청 바싹 타.
응.
그래서 숯도 많이 했어도 과감하게 없앨 때는 없애야 돼. 이거 봐봐. 되게 깨끗하지? 나 이거 퐁퐁으로 한 거 같잖아. 이거 그냥 뜨거운 물로 씻은 거다. 사서 단 한 번도 퐁퐁질을 한 적이 없어.
이따 드려요? 싫으니까?
응.
기름 넣어.
따라와봐. 여기.
방금 따랐어요.
아, 그래요? 맞습니다. 두 개나 넣네? 와.
짠.
짠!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어, 맛있어.
야, 효주 여준아 행복하지 않냐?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초대받고 이렇게 놀 수도 있고
음.
행복하지?
응.
여준이는 계속 삼촌 이게 펜션 아니에요?
펜션보다 더 좋지, 그지?
아이, 펜션이랑 상대가 안 되지.
음.
그래 있을 시간도 없고 퇴실 시간도 없고
아, 그러네.
그냥 우리가 철판만 깔고 그냥 놀으면 되지.
그죠. 들어오면 되는.
제일 중요한 건 돈이 안 들어 돈이.
그죠.
어?
숙박비가.
삼촌 인상 펴요.
이게 진짜거든, 원래.
응?
인상 펴요.
응? 이모도 지금 먹고 싶어하고 나도 왠지 라면을 지금 막 먹고 싶고
누가 이하나?
라면은 먹을 수가 없어.
응?
어, 이한이가 지금 현재로서는 제일 빨라.
아, 내가 진짜
눈이 끼고 안
하지마 이모가 쓰러지면 어, 나를 어,
으아.
나의 나의 저 목숨을 줄 거예요.
여준이 목숨을
야, 또.
어, 어, 어,
그럼 넌 없어지는데 괜찮아?
어, 괜찮아.
어.
이렇게 이렇게 와주시고.
아무튼 저희가 감사합니다. 짠.
짠, 짠.
물렸어?
안 물렸어요.
뭐 물렸어? 물렸나?
와우.
어.
아, 밝은 죽겠네.
와, 엄청 밝은데?
얼마나 밝아지지 그럼?
모기들이 일로 가겠네.
잔디가 푸른색으로 바뀌어 버리네.
바뀌어버렸어요?
봐봐요. 이게 HDR이라 더 그런 것 같은데 와 예술이네.
아, 그러네. 아, 제 거는 그 느낌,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여기도 나오네.
잔디 색깔이 확 살죠.
예, 갑자기 불 켜니까.
나 놓고 가시라고.
그냥 세 개 다 좀. 아, 아니 그냥 놓고 갈게. 벤치 가져갈까?
가져가! 가져가!
벤치 가져가, 벤치 가져가.
가져가! 아, 저거 진짜 쳐다도 보고 싶고, 진짜,
대물단지라고?
저 기름차 여기 그냥 놓고 가야지 그냥.
내가 진짜. 아, 기름차랑 카라반 놓고 벤츠 가져가쇼.
씨. 타이어 고속도로에서 파손 엄청 많거든요. 멀쩡한 것도. 근데 그게 타이어 압 때문에 타이어 압 낮은 데 달리면은 진짜 터져요. 멀쩡한 것도. 근데 전복이 안 된다고 해도 완전 그 소위 <laughs> 나는 거예요. 카라반은 고속도로에서 터지면은 어떡할 거예요? 세우고 견인차에 그냥 우리 같이 가면 되잖아요. 견인해서.
그쵸.
근데 카라반은 어떡할 거예요? 이게 여기 스페어가 있으니까 그거 복스 형, 형님 있으세요? 렌치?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스페어 있으니까 우리는 되게 든든한 거거든요, 사실. 이거 없어서 난리 나는 거예요, 고속도로에서.
아, 스페어 있으니까. 그치.
근데 그걸 떠나서 타이어 아 지금 해볼까요?
지금 해보면 안 돼요, 공기야? 어려 복잡해요? 인 거지, 클래식인 거지.
호똥캠핑이 직접 직접 넣어주십니다. 이거 직접.
제가 임의로 61을
이렇게.
오 바뀐다.
와 오로라. 봐봐.
처음 마주쳤어요?
어, 처음 봤어.
야, 처음 바시셨어가
나도 알려줘.
됐어. 그 다음에 자, 여기. 내가 국물을 풀게.
나, 나, 나 일단 일단
오늘의 메인 요리.
얘 메인이에요. <laughs> 진짜 메인이야.
아, 뭐야. 진짜 메인이야?
아 메인이야. 왜냐면 다 이걸 기다렸잖아요.
이한이도 해봐.
더 줄까요?
아,
어, 오케이. 아, 이한이 있잖아. 이한이 있잖아. 이한이는 맛없어? 응.
이거는 맛있어,
오.
해야 돼.
그래?
어, 매운데, 엄마? 삼양라면 이렇게 매웠나?
음. 그러네.
매워.
응.
언니 오빠들이랑
맞대.
캠핑 말고
그냥 캠핑 아니에요.
그냥
아 그 그 집게 족보 족보들 모임.
네, 집게 집게 가족들, 네, 족보들.
모여갖고 운동장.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그런 걸 거기다 버려? 거기 그 파 아니야? 파 파에다 버리세요. 아빠 이거 전기 하나도 안 썼네.
음.
왜요? 왜요?
빨리 일어나셨어요? 오늘?
허겁지겁 뭐 바쁜데 오신 거죠 다시 또.
푹 주무셨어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바바네 안녕.
안녕.
잘 가.
삼촌 인사.
저기 잘 가고.
형은 잘 있고.
아, 잘 있고. 잘 가. 알았지?
네.
형 보고 싶으면 꼭 전화하고.
아, 너무 웃겨.
아프지 말고.
어 그래. 너도 제발 몸 좀 챙겨.
둘, 저 둘이 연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알았지?
엄마 너무 웃겨. 엄마 너무 웃겨.